DNS 서버 설정과 확인에서는 직접 DNS 서버를 설정하고 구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NS 서버 설정 절차입니다. 서버 설정 절차는 가장 먼저 건드려야 될 거는 etc 밑에 name.conf입니다. 사실 존 파일을 설정하는 파일을 별도로 이제 분리하면서 크게 이제 설정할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 기본 패키지 상에서 접속할 수 있는, 그러니까 DNS에 조회할 수 있는 그 포트로 접속할 수 있는 설정 자체가 local, 즉 127.0.1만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외부에서 이제 DNS를 조회한다라고 하게 되면 네, 접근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Vi etc 밑에 name.conf 이렇게 실행을 해서 엽니다. 파일. 자, 그러면 제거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listen on port하고 이제 45죠. 53번 포트를 127.0.0.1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dd로 지우셔도 돼요. dd로 지우셔도. 이 마찬가지 밑에도 이제 IPv4, IPv6는 이제 쓰진 않지만, 아직은 많이 쓰진 않지만 역시 local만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부분을 뭐 제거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주석 처리하셔도 됩니다. 주석 처리. 뭐 샵 하셔도 되는데 왠지 name.conf는 세미콜론로 끝나니까 약간 시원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도 다른 것들은 전부 다 주석 처리할 때 샵으로 하는데 샵 hash mark요. 근데 DNS만큼 왠지 슬래시 두 개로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DD로 지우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슬래시로 이렇게 주석 처리하셔도 됩니다. 슬래시 슬래시 네, 슬래시 슬래시. 그래서 요 부분, 요 두 줄을 반드시 제거하지 않으면 접속이 뭐 local 상에 또 말씀드리지만 테스트는 잘 됩니다. 테스트는 잘 되는데 외부에서 못 들어오기 때문에 name.conf 부분은 이제 이 부분만 건들면 되겠습니다. 네, 저장하고 빠져나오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존 파일을 지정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존 파일은요, tail-etc 밑에 name.conf 하게 되면 존 파일 지정은 공백이 있군요. 네, 이 뒷부분 세 번째 줄 보시면 etc 밑에 named.rf1912.zones 여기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 저 파일에다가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메인을 하나 정하세요. 도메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linux.co.kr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IP도 있다는 가정을 하시는 건데 ifconfig 한번 해볼게요. ifconfig나 아니면 이제 ip addr show라는 명령을 쓰시면 이제 IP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두 개입니다. 명령어는 interface config 명령이나 뭐 ip addr show, ip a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IP 주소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interface config로 한번 해볼게요. Local loopback 장치라든지 뭐 virtual bridge는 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버추얼박스를 설치를 하게 되면 네, EMP0 해서 S3, EMP0에 S3라는 LAN 카드 하나만 잡혀 있을 거고요. 버추얼박스 상에서 설정한 IP가 10.0.2.15라는 이제 IP, A 클래스의 사설 IP를 할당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더넷 카드를 추가하는 작업을 하지 않으셨으면 요거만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host only adapter를 저처럼 추가를 했을 경우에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 192.168이 56대요. 요 끝자리 IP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버추얼박스로 생성하는데 호스트 IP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 IP가 좀 다르거든요. 보통 이제 101번 서부터 이렇게 할당이 되는데 저는 이제 105번이 지금 할당되어 있는 상태면 이 IP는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더넷 카드가 두 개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네, 그 외부에 접속하고 다양한 어떤 테스트를 하겠다 그러면 네, 요 IP를 가지고 이제 설정하셔도 되고요. 아니, 없다. 밑에 부분이 없다 하고 그냥 local만 테스트 해보겠다. 설정만 테스트 해보겠다 그러면 10.0.2.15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혹시 모르니까 다른 어떤 이제 지금 저희가 뭐 버추얼박스 좀 복제를 해놓은 상태고 다른 시스템들하고 연동해서 이렇게 테스트할 부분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밑에 IP를 하겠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밑에 이더넷 카드를 추가하지 않았다. 뭐 추가하는 걸 잘 모르겠다. 괜찮다 그러면 10.0.2.15 지금 책 같은 경우 교재 같은 경우에 10.0.2.15로 되어 있거든요. 그 기준으로 하셔도 됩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그렇지만 이 동영상에서 영상으로 찍는 이 영상에서는 이제 밑에 걸로 이 IP를 가지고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리해보면 제 IP는 192. 서버에 지금 IP가 168.0.105번이고요. 그 다음에 도메인은 이제 linux.co.kr이라는 도메인을 땄다고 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linux.co.kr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슈퍼유저 코리아, 뭐 SU라는 회사에 쓰고 있는데, 네, 한번 이 도메인을 가지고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이제 존 파일을 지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vi etc 밑에 named zone 파일 지정은 rfc 1912.zones라는 파일에서 하시는 거고요. 엔터. 뒷부분 설정하니까 플러스로 가시죠. Vi 플러스가 저 파일을 열면서 맨 마지막 줄로 가라는 거죠. 엔터를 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샘플 파일을 이제 복사를 하시면 되는데요. 네. 아, 예, localhost 이 부분을 복사하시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이렇게 이 부분을 복사하시면 되거든요. 예, vi 다섯 줄 복사하는 게 OYY입니다. 그럼 밑에 5랑 yank들 떨어져 있죠. 그 다음 맨 밑에서 이렇게 P 붙여넣으시면 되고요. 자, allow update none이라고 되어 있죠. 업데이트를 허가할 거냐를 이렇게 설정하는 건데, 네, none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한다는 거거든요. DD를 지우겠습니다. 저 설정은 뭐 그닥 중요한 설정이 아니기 때문에 예, 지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zones에다가 자기가 사용할 도메인, localhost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여러분이 사용할 도메인을 적습니다. 그래서 지우고요.
네, linux.co.kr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time master는 네, 맞고요. primary DNS로 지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파일명은 네, 저는 보통 이제 domain.zone을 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리눅스. 이렇게 존으로 지정을 합니다. linux.zone 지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everse zone 파일도 기왕 연 김에 이제 한 번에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reverse zone 파일 샘플은 요거를 좀 복사하시는 게 좋겠네요. 아, 요거를요. 물론 밑에 거 복사하셔서 작업하셔도 되는데 역순이 있기 때문에 요걸 복사하죠. 역시 OYY로 복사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네, OYY로 복사하고요. OYY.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P 누르겠습니다. 한 칸 띄는 게 낫겠죠? 그 다음 allow update는 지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도메인 맨 마지막 거, 여기는 네, 최근에는 이게 full로 다 쓰셔도 됩니다. 역으로 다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그 reverse zone 파일 설정할 때 보기가 안 좋다고 좀 느껴지서 전통적으로 제가 또 처음부터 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끝자리를 보통 빼고 합니다. 끝자리를 빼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 사용한 IP가 192죠. 192 그 다음에 네, 168, 56이죠. 그러면 제가 아까 105번 IP 했죠. 그 105를 뺀 형태대로 하시면 돼요. 그 time master는 그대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reverse zone 파일명 보통 domain.rev라고 저는 지정하거든요. linux.rev 이렇게 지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게 이제 존 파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저장하고 빠져나오시면 돼요. 자, 그러면 tail 마이너스 10 정도 하면 보이겠죠? etc 밑에 named.rfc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linux.zone의 time master 다 맞고요. 192, 168, 56. 네, 105번은 뺀 형태 이렇게 도메인이 뒷부분을 이렇게 존 파일만 도메인별로 존 파일만 지정하면 되고요. 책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제거하는 게 이제 locale에 접속한 listen on port만 부분만 제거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이제 이렇게 여기 책에는 10점대를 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버추얼박스에 그 IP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10점대 기준으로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존 파일을 생성하셔야 되겠죠. 존 파일은 이제 var named에 가야 되기 때문에 네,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d var named 가서 지금 이미 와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또 가보겠습니다. 네, pwd 여기서 이제 ls 하면 여기 이제 샘플 파일들이 이렇게 있다는 건데 네, 중요한 건 permission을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permission이나 소유권을 그대로 ownership을 그냥 그대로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샘플로 되어 있는 거 있으시죠? 이걸 복사하면 돼요. cp -p. 자, named.localhost라는 파일을요. 네, 요거를 linux.zone으로 먼저 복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s-l하면 linux.zone의 permission, 그죠? 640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되죠? root named 이거 확인하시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네, 이따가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자, vi 하시고요. 자, linux.net zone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골뱅이라고 되어 있고, 이 부분 이제 요 부분 골뱅이 name server 지정해야 되는데, name server는 보통 이제 ns 하시고요. linux.co.kr 하고 뒤에 점 찍으셔야 되고요. 그다음 rname이 id를 적는 겁니다. 네, 관리자가 포세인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포세인이고, 그다음 <clears throat> invalid라고 되어 있죠. 유효한 그런 뜻이죠. 역시 여기다 도메인, 사용할 도메인, 예, linux.co.kr 이렇게 지정하면 됩니다. 반드시 끝날 때 점 찍어야 된다는 거, 한 칸 띄셔야 되고요, 부분이요. 자, 그 다음에 NS가 name server를 지정하는 부분인데, 이미 제가 ns name server의 이름을 ns로 지정했기 때문에 여기도 ns를 주셔야 되고요. ns.linux.co.kr 점 찍고요. 그 다음에 A가 IP address를 적는 겁니다. 그래서 A 부분은 이제 192.168.56.105번이 되는 거고요. 자, IPv4는 이제 없기 때문에 설정 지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일 서버 쓰겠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첫 번째 필드 골뱅이가, 그 공백이 위에 n마크를 그냥 승계한다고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러니까 n마크는 기본 도메인, linux.co.kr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메일 서버는 mx라고 지정하고요. 0 이상만 지정하시면 돼요. 정수값만 지정하면 되기 때문에 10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일 서버 이름. 보통 이제 도메인을 뺀 걸 이제 메일 서버 이름 쓰기 때문에 linux.co.kr 점 찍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웹 서버를 쓰겠다 라고 하게 되면 이제 이름을 쭉 이제 호스트명을 지정하셔야 되는데, 지금 NS도 있기 때문에 NS 지정하셔야 돼요. 이걸 복사하면 좋겠네요. YY 하고요. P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의 서버를 다 운영한다라고 하면 이제 NS name server는 199.118.50.105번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고, 만약에 IP가 다르면 바꾸시면 돼요. 만약에 메일 서버는 뭐 192.168.56.103번 뭐 이런 식으로 지정해도 되는데, 저희는 지금 한 대밖에 없다는 가정하에 설정하기 때문에 이게 다 이렇게 쭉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웹서버 지정하죠. YYP 하고요. 웹서버는 보통 WW로 지정하기 때문에 이렇게 WWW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되고요. 뭐 책에는 뭐 CNAME도 나옵니다. CNAME은 이제 웹서버가 여러 개 있는 경우에 그걸 이제 하나로 WW로 지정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죠. WW1도 CNAME으로 가고, WW1도 WW로 가고, WW2도 WW로 가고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CNAME은 네, 추가적으로 설명을 나중에 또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저장하고 빠져나오고요. 자, reverse zone 파일을 이제 한 번에 하시면 좋은데, 일단은 자, 일단은 네, 먼저 테스트 해보고 조회가 되는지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DNS 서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CentOS 7에서는 systemctl이라는 명령을 사용합니다. systemctl. 그 다음에 네. 이제 이걸 하시기 전에 DNS 서버의 이제 그 IP 주소를 바꿔야 됩니다. 지금 이제 linux.co.kr을 조회하면 진짜 linux.co.kr 도메인을 받아옵니다. 예를 들어 그 리눅스에서 local DNS 서버에 이제 그를 지정하는 파일이 etc 밑에 resolve.conf입니다. cat 해보면 이렇게 이제 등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통 이제 버추얼박스 같은 거 쓰고 DHCP 쓰게 되면 아마 자동으로 이렇게 할당, <clears throat> 그 윈도우에 있는 <clears throat> 정보를 토대로 이제 할당을 받거든요. 근데 저걸로 하게 되면 linux.co.kr이 실제 linux.co.kr의 도메인을 받아옵니다. nslookup 하고요. www.linux.co.kr 하게 되면 현재 이 linux.co.kr을 사용하는 도메인이 직접 진짜 조회가 됩니다. 이미 지금 다른 그 분이 그 슈퍼유저 코리아 쪽 SUNix 쪽에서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회가 되면 안 되고 자기 자신이 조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name 서버를 자기 자신으로 먼저 바꾸셔야 돼요. vi etc 밑에 resolve.conf에서 저도 구성, 만약에 지금 이게 잘 구성이 되면 본인도 resolving을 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어차피 또 재시작하면 또 초기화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자기 IP 쓰시면 돼요. 192.168.5. 56.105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cat etc 밑에 resolve.conf에다가 이렇게 본인 IP를 바꿔주시는데 만약에 10.0.2.15를 쓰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 IP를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자, DNS 서버 시작해 보겠습니다. systemctl start 하고요. Named 점 원래 서비스인데요. Named만 하셔도 동작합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에러 코드가 발생을 했네요. 잠시만요. 네. Status 한번 해보죠. 네, 로디를 했는데 예, disable 되어 있다라는 거죠. 예, disable, 아, enable 시켜야겠네요. 네. 네, 시스템, 네, ctl 하시고요. enable 네, named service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이렇게 이제 에러 체크 하시면 돼요. 지금 disable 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기본값이. 예전에는 그냥 띄우면 됐는데 일단 enable 하시고요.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스템, 네, ctl. 그 다음에 start 하시고요. Named 네, 서비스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다시요.
P 다시 마이너스 status 해볼게요. 네, process zone file disable이에요. 네, 다시 보겠습니다. Vi etc 밑에 네, name.conf 보겠습니다. 네, include 되어 있고요. rfc 192.zones 되어 있고요. Vi etc 밑에 name rfc 191.zones. 그죠? domain.zone, domain.zone. 여기 보면요, 192.168.56.zone. 잠시만요. Tail var log에 아, 죄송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REV를 제가 지정했잖아요. 자, 근데 그냥 제가 테스트한다고 rev 없이 해서 not found 메시지가 떨어진 겁니다. 죄송한데 만들어야겠네요. 아니면 그 부분을 지우던지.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네, 복사하죠. cp 예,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한 번에. 그러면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linux.zone하고 linux.rev 복사해 보겠습니다. 자, ls-l 해보면 이제 linux.zone 하고 이제 rev permission 반드시 확인하셔서 p 옵션 줘야 된다는 거. <clears throat> 자, rev 한 번에 하겠습니다. Vi linux.rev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려면 그걸 제거를 해야 되는데 없으면 이제 멈추거든요. 자, 그래서 예, 지정을 하는 거는 똑같고요. 이 PTR 포인터만 이제 지정하시면 돼요. 여기를 이제 조회될 도메인만 지우겠습니다. 보통 NS는 남겨두셔야 되고요. 여기에 5하고 이제 맨 마지막 192.105번이었죠. 제가 105번 탭 PTR하고 예, 조회될 도메인 다 쓰시면 돼요. 그리고 뭐 linux.co.kr 점 찍고요. YYP 뭐 MS 또 두 개 더 해보죠. 이렇게 i ns.linux.co.kr 그 다음에 www.linux.co.kr. 그러면 IP를 192.168.56.105번 이렇게 치게 되면 세 개의 도메인이 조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저장하고요. 예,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systemctl 예, start named service라고 해보겠습니다.
예, 잘 됐네요. 네, systemctl status 하셔서 확인하셔도 되고요. 또 자세히 보겠다면 마이너스 L 하셔도 돼요. 이렇게 status named.service 하시면 네, 이렇게 이제 활성화된 것들 보이죠? active running 보이고 아니면 이제 ps 명령어 쓰셔도 돼요. ps aux pipe grep 이렇게 named 라고 하면 이제 named라는 daemon이 떠 있는 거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이제 예, 확인이 가능하고요. 조회해 보겠습니다. 이제 ns lookup 하고요. 자, www.linux.co.kr 한번 조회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일단 중요한 게 밑에에 조회하는 대상이 자기 자신이어야 됩니다. 그러면 아, 이 도메인을 쓰는 게 192.168.50.105번으로 잘 resolving 되는 거 확인 되시죠? 자, 그 다음 IP도 조회 한번 해보세요. ns lookup 하고요. 192.168.56.105번이라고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저희가 설정한 예, 제가 아까 세 개가 조회된다고 말씀드렸죠? ns.linux.co.kr, linux.co.kr, w.linux.kr 이렇게 조회가 되면 예, 제대로 설정을 하신 겁니다. 자, 교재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도 마찬가지로 존 파일을 생성할 때는 name.localhost를 그대로 이렇게 생성하시면 되고 이제 마이너스 p 옵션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네, 존 파일 네, 동일하죠. 반드시 여기 이제 도메인별로 골뱅이 n 마크 대신에 점 찍는다는 거랑 그 다음에 check and CNAME 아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WW1도 WW로 쓴다는 얘기고요. WW2도 WW 쓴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서버들이 전부 다 WW로 묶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rev 파일에 이제 ptr만 해서 즉 resolving 되는 요거는 맨 마지막 IP 아까 말씀드린 이거 안 쓸 수 있습니다. 빈 공백 etc 밑에 named.rfc 192.zones에 다 기입했다 그러면 생략이 가능한데 근데 이제 여기가 벙 떠 있으면 또 보기가 저는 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서버 DNS 서버 구성하시는 취향에 따라 네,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시작했었죠? 네, systemctl start name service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CentOS 7은요, systemctl이라는 걸 쓰고요. <clears throat> CentOS 6에선 서비스라는 걸 씁니다. 서비스를 썼어요. 서비스 스크립트라고 해서 etc 밑에 r.d 밑에 init 뒤에 있는 것들을 조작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네, CentOS 7.7에서는 또 됩니다. 이게 7. 뭐 이 전 버전인 것부터 서비스 워낙 서비스에 익숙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service named start에도 그냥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일단 어쨌든 정석은 systemctl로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status 하게 되면 이 name 서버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확인이 된다는 거 이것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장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 PS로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이죠. 이렇게 PS로 확인을 하시면 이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named라는 daemon을 찍으셔서 네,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재시작하는 그 명령어는 이제 systemctl restart 하시면 되고, 어떤 뭐 name.conf를 바꿨다든지 뭐 존 파일을 변경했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restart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부팅 시 활성화하는 거죠. enable 하시게 되면 이제 계속적으로 부팅하게 되면 예, 자동으로 DNS 서버가 이제 활성화되고요. 이 systemctl에 관련된 내용들은 이 책 앞부분에 보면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CentOS 7으로 리눅스 핵심 이해하기 예, 3쇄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제가 책에 systemd 영역에다가 잘 해놨거든요. 네, 3쇄 기준으로 95페이지에 보시면 네, 그 부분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좀 보시도록 하고요. 자, 설정 확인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설정 확인. 자, 여기 보면 이제 공인 IP 주소와 도메인을 기반 설정한 경우 일정 기간이 지나면 네, 조회가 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일단은 네네. 일단은 네, 설정을 확인하시려고 하게 되면 저희가 지금 가상 도메인을 쓰거든요. 지금 가상 IP랑 가상 도메인을 쓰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여기를 바꿔주셔야 돼요. 이건 가상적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제 밑에 보시면 이 VI로 name.server에 버처박스에서 설정되는 또 말씀드리지만 그 IP를 하실 경우는 10.0.2.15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처럼 이제 이더넷 카드를 추가한 경우에는 192.168.50점대 중에 하나를 설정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nslookup 명령어 조회했을 때 똑같죠? 지금 실습 같은 거랑. 자기 자신 IP가 조회된다든지 아니면 IP를 찍었을 때 PTR 포인트로 지정된 것들이 이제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 네, 제대로 설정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nslookuup은 이제 대화형 명령도 가능한 거죠. nslookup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서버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서버라고 하게 되면 그 조회해야 할 대상 DNS 서버를 이렇게 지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메인 치고 IP 이렇게 쭉 쳐봤을 때 조회가 되면 뭐 제대로 설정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verse zone file은 이제 IP 서버로 바꾸고요. 이렇게 이제 IP를 조회했을 때 네, PTR 포인터로 설정된 내역들이 <coughs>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 뭐 제대로 설정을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아셔야 될 명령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유틸리티 중에 name.check.conf라는 유틸리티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제 뭐 문법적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이거 한번 일단 해보면 기본적으로 name 다시 check conf라고 하시게 되면 네, 그 문법적인 체크를 해줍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named 다시 네, 뭐 chk conf 이렇게 해보시면 네, 이렇게 문제가 없다는 거죠. 한번 틀려볼까요? 그러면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세미콜론 한번 빼보죠. 그러면 이제 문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했죠. 그럼 다시 체크를 해보면 16번째 줄에 이렇게 덤프 파일 전에 이제 이 세미콜론 missing이라고 떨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16번째 줄을 한번 가보죠. 그러면 이 전 단계 문제가 있다는 거죠. 다시 이렇게 세미콜론 이렇게 붙여놓으면 체크를 해보면 없겠죠. 일단 문법적 오류를 네, 찾아주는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name-check.zone은 네, 존 파일에 이제 문법적 오류를 찾아주는 겁니다. 사용법은 named-check zone 하시고요. 도메인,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 예전에 linux.co.kr이니까 linux.co.kr 하고요. 그 다음에 존 파일 지정한 을 하시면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named-check.zone이고요. linux.co.kr이고요. 그 다음에 vir의 named의 linux.zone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OK 떨었다고 하면 네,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도메인이 추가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 또 말씀드리면 이제 존 파일, 만약에 window.co.kr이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window.co.kr에 관련된 존 파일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복사해서 파일만 한 개씩만 늘려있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PTR 포인터, reverse zone 파일은 네, 늘리진 않습니다. 딱 하나로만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DNS 서버 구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